짠.
알았어요. 난 아침도 아직 못 먹었어요.
자, 어서 가자.
아침이 제일 중요하다는데 안 주실 거죠?
어서 와, 데이브 학교에 데려다 줄게.
여러분, 제가
루즈벨트.
왼손이요.
이걸 꾸밀 수 있거든요.
Today's all work, just running late and dad jokes. Is anybody seen my lecture room? Close my eyes, take a bite, grab a ride, laugh out loud, there it is.
꾸밀게요. 미안한데. 자, 여기에다 연필 하고, 그 다음에 또 여기에서 이걸 누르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또이또이. 너무 사기꾼 같은. 네. 어쨌든 제가 강서현이니까 강보현 할까요? 우리 언니 이름?
여보, 나 이제 일하러 가야 돼요. 자, 이거 받아요. 찰리 일정표예요. 우유 먹일 시간이랑 기저귀 갈 시간 적어놨어요.
일단은 예쁜 게 많네요.
걱정하지 마. 이 노련한 아빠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
맞다.
문제는 노련한 아빠가 모든 걸 알아서 해주지 못한다는 거죠. 자, 만약 찰리가 칭얼대면 고무 오리로 달래주세요. 미리 사방에 놔두었어요. 고무 오리 조심해요. 사방에 널려 있으니까.
여보, 뭔가 잊었나 본데 이래봬도 내가 애들을 셋이나 키운 사람이야.
그래요? 제 생일이 언제죠?
7월 10일.
11월 23일이에요.
그래?
못하겠다.
행운을 빈다, 찰리.
<laughs>
안녕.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근데 아빠, 궁금한 게 있어요.
왜? 뭐든지 물어보렴.
인간이 자기 겨드랑이를 핥는 게 가능할까요?
강서연이라고. 강, 보, 현, 사, 랑,
가능해.
고마워. <laughs>
근데 혹시 그거 과학 숙제냐?
해.
아니요.
나갈게요, 나갈게요, 나가요. 아빠 가만히 계세요. 어서 와.
안녕.
안녕. 테디 아빠야.
처음 뵙겠습니다.
오늘 스펜서랑 생물시험 공부 같이 하기로 했어요.
여기서 말이야?
네, 바로 여기서요. 그러니까 모두 자리 좀 비켜주세요. 넌 빼고.
대리, 엄마가 안 된다고 했을 텐데.
네? 그건 도서관이었죠.
오, 그렇지. 그런데 엄마한테 집에서 공부할 거라고 얘기했니?
그야 당연하죠.
짠.
그러니까 아마 아까 얘기했을 거예요. 아, 너무 많은 사람들하고 너무 많은 일을 하다 보니까.
제가 요즘에
<laughs>
운동을 좋아하시나 봐요.
너무 카톡을 좋아해가지고 양유주 언니랑도 카톡하고, 그다음에 누구였지?
그게 뭐냐면은 바로 예루살렘 귀뚜라미야. 사람들은 감자 딱정벌레라고 부르지. 난 해충 구제업자야.
어쨌든 정다율이랑도 카톡하고
또 시작이네.
이봐, 우리 회사 광고 본 적 있나?
그랬거든요. 친한 친구라 가지고
해충 밥과 사라지다.
난 아빠가 사라졌으면 좋겠는데.
이걸
알았다. 넌 숙제를 해야 하고 난 기저귀를 갈아야 되지. 오, 우리 찰리 거대 개구리라. <laughs> 아, 그 정도는 안 늙었어.
이렇게 해가지고
위층에 있어.
데이브, 비켜줄래? 그래, 알았어. 근데 그 잘생긴 형은 언제 오는 거야? 유치해.
맞아.
짠, 짠 이렇게 되고요.
이런 책을 두고 왔어.
괜찮아. 내 책을 같이 봐. <laughs>
왜요? 하고 이렇게
괜찮겠어?
당연하지.
이거
좋아.
제 아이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난 온통 공부 생각뿐이거든.
연필 좀 꺼내도 돼?
이렇게
나도 꺼내올게. 연필을 학교에 두고 온 것 같아.
제 돈이 얼만지.
나도.
존경하는 신사숙녀 여러분, PJ와 느낌 별로입니다.
제가 틱톡을 했었거든요. 진짜 많아. 완전 많아.
<laughs> 우와, 너희 옆집에 PJ라는 괴짜가 살고 있나 봐.
제가 이것도 있었거든요. 아, 진짜.
사실은 옆집이 아니라 저 아래층에 있어. 바로 우리 오빠거든.
이런, 정말 미안해.
나도 미안해.
아, 잠깐, 잠깐, 잠깐. 그만, 그만. 에미. 뭐해? 강박으로 시작하기로 했잖아.
자,
이봐, 난 드럼 연주자야.
그리고
리듬을 타야 한다고.
또 여기 모양을 누르면 이렇게 빵빵이,
시끄러워서 못 살겠다고.
안녕.
곤돌이,
소리 좀 줄여줘.
귀염둥이 이렇게 나올 거야.
나 공부 중이야.
그렇게는 못해. 로큰롤 볼륨은 한 단계밖에 없거든.
그리고 여기 이걸 누르면
그건 바로 아우, 와와와와와. 예쁜 여동생 부탁 좀 들어줘라. 까먹은 거야? 우리 밴드 이름은 PJ와 느낌 별로야. 느낌 별로면 말도 못해?
이렇게 할 거예요.
아, 내가 느낌 별로야. <laughs>
자, 어때요?
그래, 그럴 줄 알았어.
마음에 들어? 자기가 원하는 마음에 드는 콤플렉스.
벌써 느낌이 통한 거야? 어?
지금 당장 <laughs> 이 핸드폰을
아, 내 자리에 가 있을게.
나는 실패할 거야. 소리 줄여 당장.
다운로드 하세요.
넌 나의 진정한 예술을 몰라.
그럼 안녕.
소리는 절대로 못